안녕하세요. 충북보은의 구태입니다. 이렇게 화분을 많이 먹었을 경우는 화분 비닐만 떼고서 벌이 붙어있는 빈 공간에만 해줄 겁니다. 화분이 많아서 공간이 없을 경우는 벌이 붙어있는 소비 사이에 아무리 친환경 약제라고 하더라도 양이 과하게 되면 벌이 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 가면서 이렇게 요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나무 젓가락 위에 비닐을 덮어줘야 돼요. 응애싹 뿐만 아니라 다른 약을 처리할 때도 이렇게 소광대에다 해주게 되면 안전합니다. 친환경 약제이기 때문에 과하게 뿌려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먹이로 응애싹을 공급하는 시기는 여름부터 시작하여 월동사양까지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금년도 면사무소에서 공급해준 친환경 약제 응애싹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응애싹은 전년도에 공급받았던 응애가와 같은 회사 제품입니다. 기존 응애가는 500ml였는데 응애싹은 200ml 작은 병으로 만들었네요. 저는 응애싹을 처리할 때 봄에 깨울 때는 흘림 처리를 하고 3월이 지나면 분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부터 늦가을까지는 사양수에 타서 공급합니다. 진드기가 심한 경우는 원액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예방 차원일 때는 물을 희석하면 되고요. 원액 처리를 한번 해볼까요? 2월 2일날 깨운 겁니다. 48일 된 건데 벌이 이제 많이 불어났네요. 화분떡을 많이 먹었네요. 오늘은 약을 할 거기 때문에 화분떡 보충은 안 합니다. 이렇게 화분을 많이 먹었을 경우는 화분 비닐만 떼고서 벌이 붙어있는 빈 공간에만 해줄 겁니다. 화분이 많아서 공간이 없을 경우는 화분을 제거하고 처리합니다. 응애싹 원액을 그대로 이렇게 주사기로 뽑아갖고 처리하시면 됩니다. 주사기가 없을 경우는 주방용품 중에 꼭지가 올라오는 병이 있다면 그걸 사용하세요. 이제 진드기가 많을 경우는 원액 처리를 하는데 평상시에 예방할 때도 원액 처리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물을 희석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첫 번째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소광대 사이에다가 흘림 처리할 경우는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양 조절을 잘 해줘야 됩니다. 벌이 붙어있는 소비 사이에 아무리 친환경 약제라고 하더라도 양이 과하게 되면 벌이 상할 수 있어요. 흘림 처리하는 시기는 온도가 낮은 때잖아요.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가면서 이렇게 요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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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이렇게 해나가면 되는 겁니다. 너무 세밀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화분 비닐을 이렇게 그대로 덮고 안에서 벌들이 열을 내니까 비닐 사이로 습이 확 올라오죠. 요즘같이 산란을 받고 있는 민감한 시기에는 응애의 개체수를 줄여주는 차원에서 이렇게 친환경 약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두 번째 흘림 처리 방식입니다. 이제 벌이 많이 커서 바깥으로 조금씩 밀리기 시작하네요. 첫 번째 방식은 이제 소비 사이에다 원액을 처리했잖아요. 이렇게 처리하게 되면 응애싹 처리 시 양을 오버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화분을 제거하지 않고 벌이 붙어있는 빈 공간에다 할 겁니다. 원액을 빈 병에서 뽑아 올려서 첫 번째 보여드릴 때는 소비 사이에다 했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소광대 위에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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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해나가면 되는 겁니다. 소광대 위에다 처리할 경우는 양이 오버돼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응애싹 뿐만 아니라 다른 약을 처리할 때도 이렇게 소광대 위에다 해주게 되면 안전합니다. 지금은 화분떡이 있기 때문에 소광대 위에 공간이 있지만 화분떡이 없는 시기에는 나무젓가락을 몇 개 올려주면 됩니다. 소광대 위에다 처리하고서 개포를 그대로 덮게 되면 개포가 흡수할 수 있으므로 요즘 같은 시기에는 화분떡 비닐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고 평상시에는 나무젓가락 위에 비닐을 덮어줘야 돼요. 이렇게 마치고 지금부터는 이제 응애싹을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평상시에는 물 1리터에 응애싹 200ml 한 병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주사기로 이렇게 뽑아 올리면 되는 겁니다. 흘림 처리하러 갈까요, 이제? 응애싹 흘림 처리는 매수에 관계없이 하는 겁니다. 소비 사이에 이렇게 흘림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약구는 소비 사이에다 흘림 처리할 때는 양이 너무 과하면 안 됩니다. 화분떡이 있는 상태에서 빈 공간에 소광대 위에 처리하셔도 돼요. 이번에 이제 응애싹 분무 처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응애싹 분무와 흘림 처리는 희석량은 똑같아요. 분무 처리는 지금 해도 되긴 되지만 그래도 날씨가 좀 따뜻할 때 해주는 게 좋아요. 지금부터 분무 처리를 해볼게요. 이번은 깨운 지 이제 한 달하고 열흘이 됐어요. 화분이 줄어드는 것이 이제 눈에 확 들어옵니다. 봉판이 3배가 넘기 시작하면 금방 벌이 불어납니다. 이렇게 그냥 분무하셔도 되고요. 소비를 들어갖고 골고루 뿌려줘도 좋아요. 아직 날씨가 춥기 때문에 3월이 넘어서부터 분무를 합니다. 벌통이 많지 않을 때는 소비를 들어갖고 뿌려주면 좋아요.
돌리면서 반대편도 뿌려줍니다. 친환경 약제이기 때문에 과하게 뿌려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벌통이 많은 경우는 이렇게 소비의 공간을 두고 위에서 뿌려주면 됩니다. 이제 약을 뿌렸으니까 한번 빼볼까요? 자연화분도 들어오고 있고 산란을 많이 했네요. 여기 자연화분 가져온 거 보이죠? 색을 볼 때 꽃다지나 생강나무 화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화분이 유입되기 시작하면 벌은 금방 큽니다. 반대편 쪽도 봉판이 좋으네요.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응애싹을 사양수에 섞어서 먹이는 방법을 해드리겠습니다. 응애싹을 사양수에 섞어줄 때는 사양수 한 말에 응애싹 200리터 한 병을 넣으시면 됩니다. 먹이로 응애싹을 공급하는 시기는 여름부터 시작하여 월동 사양까지 합니다. 약구는 급수기로 주고 3회 이상부터는 봉지나 사양기로 줍니다. 응애싹은 친환경 약제이기 때문에 화학요법처럼 강력하지는 않지만 시일을 두고 응애가 서서히 떨어져서 개체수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벌에게는 아무 해가 없는 친환경 약제입니다.